네.
음, 잘 나네.
범위는 중앙 쪽에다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아,
자, 우리 물 주입했던 방법으로 점식으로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가까이 가서 주입해주고 들고, 자, 이런 방법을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또로록 떨어뜨리고 들고, 네, 또로록 떨어뜨리고 들고, 그렇죠. 네, 아주 좋, 지금 잘하고 계신 거거든요. 굉장히. 예, 아주 좋은 아로마돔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세요. 밑에 물이 추출이 거의 안 되고 있죠.
아,
아주 주입을 잘하고 계시다라고 보죠. 근데 커피가 물을 가지고 있도록. 자, 예. 요 정도면 이제 됐고요. 자, 그러면 굉장히 잘 부풀어 올랐고요. 지금 부풀어 오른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
음, 물이 떨어질 것 같아.
이제 추출하기인데 이제 물, 물을 원을 그리듯이 줄기로 돌리면서, 예, 해보시는 겁니다. 이제 쭉 좀 더 가까이, 가까이 가셔야 됩니다. 포트의 위치가 최대한 가까이. 그렇죠. 네, 돌리기.
떨어지면, 네.
어렵나요? 예. 예, 자, 다시. 자, 줄기가 끊어지지 않고 물줄기를 쭉, 예, 천천히 한번 물을 쭉 내보내 보세요. 각도를 들어서. 쭉, 그러니까 우리 물 따르듯이 쭉,
음,
예, 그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예, 그런 식으로. 그렇죠. 예, 지금처럼 하셔야 돼요. 예, 지금처럼. 아직까지는 뜸들이기 과정 외에는 배우지 않으셨으니까 지금처럼만 해보십니다. 지금처럼만 물줄기를 좀 유지하시면서 동그라미, 그러니까 달팽이 집을 그려준다라는 생각으로 물을 쭉 내보내 보시는 겁니다.
줄기를 그대로 유지해 주시면서 하셔야 되고요. 줄기를 유지를 쭉 해주시면서 다시 끊기지 않게. 좋으세요. 네, 지금처럼 하세요. 자, 세 번 돌려보세요. 아, 아, 끊겼어요. 예. 끊기지 않고 둘, 예, 셋,
음,
예. 지금은 끊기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예.
왜요?
처음에는 뚝뚝뚝 떨어지는 게 중요하고,
예. 그렇죠. 지금은 내가 끊어주고 싶을 때 끊는 겁니다. 내가 끊어주고 싶을 때. 그러니까 지금은 주전자에서 나오는 어떤 물의 줄기가 나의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죠, 지혜씨?
네.
네. 예, 그 다음.
어,
자, 지금 시간은 사 분 삼십팔 초, 사 분 삼십구 초가 지나고 있습니다.
아직 멀었는데.
예, 아직 모르죠. <laughs> 자, 그래서 그만큼, 예, 아우, 짙은 커피가, 예, 추출될 수 있겠다라는, 예, 생각이, 예, 일단, 일단 드네요.
진한 커피. 나 좋아해. 나 좋아해.
그죠? 예.
지혜 씨가 싫어하는 진한 커피야.
난 좋아해.
네. 부드러운 게 좋은데.
괜찮아. 나를 위해서 만든다고 생각해.
여기를 위해서. <laughs>
부드러운 게 좋은데, 예.
<laughs> 거기서 응, 좋은데 뭐 이래서 대량 만든다.
오 분이 넘어갔어요. 음. 자, 오 분이 넘어갔고, 예.
넘쳐서 넘칠 것 같아서 못 먹겠어요.
음.
요즘은. 어,
<laughs> 좋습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끊어짐이 많으면 많을수록 시간은 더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그렇죠? 네.
끊어짐이 많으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야?
안에 있는 그게 좀
추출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죠, 당연히.
계속 쪼르륵
예.
모양이.
쪼르륵 나와야 되는데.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물줄기만큼 양을 내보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중간에 끊기니까 또 끊었다가 또 보내고 끊었다가 또 보내고 이러니까 시간이 지연될 수밖에 없죠.
어, 된 거 아닌가요?
그죠?
알았어.
예. 자격증 반납하세요.
음, 아, 넘었어요.
네, <laughs> 네, 지금. 네, 넘었나요? 자, 옮기세요, 이제.
네.
그러면. 예.